오늘 뉴욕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삼 대 지수 모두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에이아이 시장의 투자 심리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각각 소폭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실적 전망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미국의 벤치마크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비중이 가장 큰 엔비디아는 시장을 지탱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가 지속될지 가늠하는 핵심 지표입니다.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 자체보단 향후 실적 전망과 그 전망이 도출된 근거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리사 쿡 연준 이사의 해임을 시도했으나 쿡이 트럼프의 해임에 소송으로 맞대응하면서 시장은 일단 다른 문제로 눈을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연준의 독립성 훼손은 금융시장의 상당한 불안 요소지만 법정 공방은 장기전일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업종별로는 의료건강과 산업, 통신 서비스가 약보합이었고 나머지는 모두 강보합이었습니다. 시가총액 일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들은 보합권에서 혼조 양상이었습니다. 특정 기업들의 이슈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에코스타, 몽고디비, 콜스 등은 각각 호재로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